아싸, 치유의
만득아, 나 이거 아쿠아소울 갚을게.
음.
머사야, 내 거는 언제 갚을 건데, 그래서.
저 형한테 빌렸었어요? 만득 여기 앞에 되게 버려놨어.
나한테 두 개 빌렸었잖아, 그때.
어디, 어디?
여기 버려놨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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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. Thanks.
아, 안 주네? 와. 날강도네, 이거.
네?
뭘 안 줘요?
나.
아, 나도 좀 줘봐. 아까서 몇 개 있어. 너 이 차 했잖아, 어차피.
저요? 이거 무기 강화해야 되잖아요.
어.
그래서 사냥하고 있는 건데.
그래? 오케이, 보주. 보주님들 뭐 받음? 힐링 보주. 오 초 동안 성회복.
저 아직 안 깼음. 사람 많을 것 같아서 안 깼어요.
<laughs> 개많긴 함.
아, 이거, 이거 보주가 여러 개 될 줄 알았는데, 여러 개가 아니네.
어.
<laughs> 여러 개 될 줄 알았는데. 음, 이거 살짝 그건데.
참고로 지금 포화 상태. 형, 근데 저 지금 오류 있는 것 같아요. 체력이 계속 회복돼요.
그 보조 있는 거 아니, 보조 켜져 있는 거 아님 너? 아니.
너 보주 깨져 있는 거야, 그러면.
그러니까 다 아니 그 없다고 돼 있음.
어.
이렇게 돼 있음.
아니, 그게 아니라 해제를 off를 해야 된다니까?
그니까, 어, 어,
그거? 그거 다시 하나 달라고 해야 될 텐데, 저거.
어.
운영자님!
내가 해놓았지!
아까 했음. 아까 오프 돼 있는 거 하고 껐어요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내가, 내가, 내가 줘볼게. 일로 와봐.
있음.
여기, 여기. 그 용공 입구로 와봐.
만득이한테. 용고 입고 어디지?
그 새끼 워터 드래곤 들어가는 곳, 있는 곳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나 너 블루 아쿠아 소울 몇 개 먹었냐, 여기서?
응?
찬영, 찬영 올라와요. 찬영 올라와요, 지금.
어, 나 뒤졌다. 혼나러 갈게.
나 하나도 못 먹었어, 멋사야.
아, 찬영 일로 올라와.
그래?
음.
내가 되게 잘 먹나봐.
너,
나 여기서만 여섯 개 먹었어.
그래? 부럽네. 난 하나도 안 나와.
리타님, 여의주 몇 개 있어요?
열네 개.
열네 개, 한 개로 살게요, 아쿠아 소울. 사실?
아, 여의주? 나 여의주 두 개밖에 없어.
아, 그래요? 그럼 꺼.
아니, 왜 열네 개 한 개로 바뀌었어?
아,
나
아홉 개 한 개.
아, 솔직히, 아, 여의주가 은근 잘 나와요.
아까
저 지금, 저 잠깐 사냥했는데 아홉 개임, 지금.
아, 그래? 어.
근데 저 아쿠아소울이 여덟 개나 있어가지고, 아쿠아소울 저 차고 넘치거든요?
근데 오십 모으는 거면, 아, 그래?
그런, 모으려면은, 한 시간에 진짜 한 세트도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서.
아까 소리?
여러분들한테 베푸는 거예요, 막말로.
음.
뭐?
옆에 사냥한 만득이가 이거는 산 증인이긴 해요. 뭐, 개 힘든 거.
진짜 어이가 없네.
이거 근데 워터 드래곤한테도 아쿠아소울 나오냐?
나오긴 하는데, 얘도 확률 좀 구린 것 같은데.
어.
여기 와서 지금, 한 개 먹었음, 한 개.
안 돼.
어, 뭐야, 갑옷 나왔어. 갑옷이 개 잘 나오네.
나 갑옷 하나도 안 나왔는데.
나 이거 설치 안 해.
아, 니가 그냥 사냥이 빨라서 그래.
어, 그래?
<laughs>
만나 젠장에 내가 아쿠아소울 싸게 팔게.
나도 그러고 싶어.
여자 아홉 개, 여자 아홉 개 가지고 와. 내가 한, 한 개로 팔게.
오케이.
어, 이제 키삼이에요? 이 새끼 물감옥 만드네.
하, 오케이, 나 가지러 감. 야, 나 지금까지 사냥했는데
어, 여기 어.
하, 하나도 안 나왔어.
그래, 일로 와. 나 여기 마녀 바로 앞에 있어.
나 두 개 나온 것 같아.
아니, 아니, 진짜 나는 이거 드랍률이 운이 없다니까. 난 지금까지 하나도 안 썼는데 이십삼 기가 말이 돼, 이게?
너 어디냐? 나 마녀 앞인데.
어디? 하이. 자, 이거 가져가.
레벨 삼십구.
오케이.
레벨 하면서 여기서 많이 해야.
쿨거래요.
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나 그거구나. 나 턱 찍어. 무조건 난 턱이야. 어차피 나는 방어력 필요 없어. 어차피 안 맞아.
여기 있습니다.
네.
아, 그거, 그, 많이 필요하시구나. 어, 뭐 더 드릴까요?
네.
돈이 많아서 제가.
아니요, 아니요. 맛있어서.
아, 그, 여의주 혹시 파실 생각 없어요?
여의주? 아직 저도, 저도 오십 개 못 모아가지고.
예.
저는 더럽게 안 나오더라고.
아, 그래요?
운이 안 좋아서.
내가 보기엔 멋사가 드럼률이 두 배인 게 아닐까요?
에헤이.
생각을 해봤는데.
나 축캔 것 같아.
<laughs>
나 대신 피브이피에서 이제 곤두박질 칠 것 같아. 다 이차해가지고.
아니, 그니까
아, 던전 입구다.
오케이.
아래.
죄송합니다.
아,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욕하면서 해도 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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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넌 왜, 또, 어?
<laughs> 아니, 아니, 이런, 어, 하여튼 레드 우파루파 더럽게 안 나오네요, 일단 기본적으로.
어.
레드, 레드.
레드오파로 봐 많지 않아?
아, 그니까 멋사가 나올 때 하는, 나올 때 나오는 드랍률이랑 제가 잡을 때 나오는 드랍률이랑 적어도 두 배 이상 차이 나거든요.
뭐가? 어.
적어도 두 배 이상? <laughs> 적어도 두 배 이상?
왜 두, 드랍률 왜 두 배가 차이 나가나?
뭐, 아, 그냥 멋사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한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막 얻어갈 때 저 지금 하나, 하나 얻었거든요?
<laughs> 아니, 저거 멋사가 개운빨이라니까? 말도 안 돼, 저거. 뭐가? 머싸한테 템을 받자.
하나 하면.
뭐지, 비호형권을 왜 계속 사용해?
저 지금 퍼먹고 있어요. 저 지금 대출 시스템도 하고 있어요.
아, 미친놈인데?
아니, 비호형권을 왜 계속 사용해?
네.
야, 스킬이 걸러 갔어.
아니, 아니, 이 점, 아니, 이 점, 이 점!
아, 아.
아, 일단 이 차부터 찍어야지.
이 차하고 나 마실 나가려고 그냥.
와,
<laughs> 이 차하고 잠깐 이스터에그 좀 찾아보고 그러려고.
어디로? 음, 너 성 설치는 했니?
아니, 그러니까 이 차하고, 그러니까 이, 이 차하고 그 터틀 아일랜드부터 쭉 돌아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지? 거기도 한번 돌아보고 이제 성 설치도 하고 오고.
음.
일단 지금은 그러니까 내 목표가 삼십오 레벨 찍고, 삼십오 레벨 찍고 퀘스트 안 깼던 거 그 블루 무슨 water dragon 그거 잡아서 삼십 개 만들고, 그 다음에 이 차 전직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터틀 아일랜드 돌고 구경한 다음에 세실, 세실 뭐냐 세실리아 성 근처에서 성 설치하고 다시 레드 우파루파 잡을 거야. 미친. <laughs>
어, 뭐지?
음흠.
서브 퀘스트가 생긴 거 알아?
서브 퀘스트가 생겼다고? 레알?
어, 얘, 얘, 얘 로첼리 다시 말 걸어봐. 뭐 퀘스트 하나 더 있는데?
어, 레알? 잠시만, 나 가볼게.
열다섯 마리씩 잡으라고? 응, 나, 나, 나 방금, 어, 얘 뭐지? 해서 마녀인 줄 알고 잘못 눌렀다가 발견했음.
서브 퀘스트가 있다고? 로첼리? 얘인가?
응. 그, 맨 처음에 있는 애, 레드 우파루파.
로잘리 없는데?
로잘리. 어, 없어?
어, 나 없어.
아, 이거 레벨 사십 찍어서 내가 생긴 건가 보다.
아, 레알? 아, <laughs> 레벨 사십 찍어 생겼다고? 삼십구 레벨부터 있는 건가?
어, 그런 거 같은데?
그 경험치량이 많으니까? 너는 사냥으로 메꿔지는데 다른 사람은 사냥으로 안 메꿔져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머사님 아직도 여의주 사요?
아니요, 이제 필요 없는데요? 딴 거?
아, 씨.
그니까요, 수인님 아까 했었어야죠.
에, 아까, 아까,
네. 예. 아, 근데 제가 모으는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서, 예.
안 돼요?
아, 아니, 필요가 없어요, 이제는.
이제 필요 없어요. 캐스타 게임?
깼어요, 오십 개 모아서.
야, 잘 떴어.
아, 형, 형은 좀 잘 뜬 게 아니라 개 잘 뜬 거죠. 형은 앞으로 한 세 번 정도씩,
아, 진짜 이거 확률 몇인데?
후.
세 번 정도, 삼분의 일이죠, 삼분의 일.
어.
레벨, 레벨 삼십육 찍었다, 미친.
잠깐만, 근데 이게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, 형이, 형이 열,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은 거 아니야, 오십짜리를.
네.
오십짜리가 이번에 세 개밖, 일곱 개밖에 안 남았다는 거임.
그치?
디스펜서에.
어, 그러네.
초기화 만들어줘요.
어디지?
이거, 이거 블루하우스솔 열 개로 초기 하나 해, 하게 해주세요.
저걸 다 해야 되는 거야, 다 해야, 어? 자, 건의는 저한테 하지 마시고, 끝나고.
야, 새로운 사냥터 괜찮냐? 할만하냐?
오, 오늘, 오늘 몇 시에 끝남? 오늘 몇 시에 끝남?
저도 몰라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사십 분 남았어.
저한테 물어보세요.
야,
아니요, 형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전체
새로,
재산까지 다 해놨네.
다 같이 물어본 거예요.
아, 맞지? 나 뭔가 필요해.
새로운 사냥터요?
나 새로 상태 가야지. 너 어디서 잡고 있냐?
가면은, 가면은, 아, 여기는 사냥할 곳이 아니구나 싶어요.
멋사 왜 안 맞아?
제가 무적, 무적 걸어놨기 때문에.
멋사, 멋사 개쫄보라 무조건 걸어놨죠?
어, 중요하다. 거기 갔어?
아, 저 지금 갈라고요. 저 지금 삼십구 레벨이거든요?
어, 언제 찍지?
저, 저 이제
삼십구 렙?
엔젤 데빌 루파 루파.
퀘스트 받으러 가야지.
이주님 피가 팔천이네.
어, 이거 근데 이거 금방 찍는데 생각보다 몬스터 죽이니까.
재생보조 안 뒤질걸, 너구리 그럼?
뭐 이런 데가 있네?
네.
에, 원장님! 아, 잘 썼습니다.
뭘 잘 썼죠?
아,
아,
이거 뭐지? 이봐 자네, 내 억울한 사연 좀 들어보게. 나는 일 차 바다개혁 때 용맹하게 앞장서 싸우던 용병이었어. 하지만 해마부족의 모함으로 이렇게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지. 억울하게 갇힌 지도 어연 이십 년. 이제 나는 곧 죽을 몸이네. 죽기 직전인 나에게 자네가 찾아온 것은 운명이라고밖에 할 수 없군. 감옥에 갇히기 직전 나만 알고 있는 은신처에 내 보물을 숨겨두었네. 워터 드래곤 지역 용궁의 지붕을 살펴보게. 음, 자네가 하, 씨, 어떻게 올라가지?
지붕이가 높은 데는 아닐 거야. 그러니까 결국에는 높은 데는 결국에 가장 높은 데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한 단계씩 내려가면서 찾을게요. 저기는 도저히 어떻게 해서든 올라갈 방법이 없, 없어가지고 천천히 내려간 다음에 좀 돌아볼게요. <laughs> 어딘가에 상자가 있을 거야. 여기도 지붕 위니까. 이거 두 개가 왜 있지? 잠깐만요. 님들 생각 좀 해봅시다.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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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끝에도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. 자, 이쪽 끝에는 하나의 이거고, 이쪽에서 이쪽 뛰면 올 수 있을 것처럼 생겼죠? 이쪽도?